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삼남매티비의
삼남매티비의
아니야. 니네 둘이 해는 거야.
둘째 햄째, 셋째 블랙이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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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은 저희가 할리갈리를 해볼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둘이 붙을 거예요.
맞아요.
시작! 야, 너 먼저 내.
나 가리는 게 좋.
언니 먼저 내.
그거 앉아서 설명해줘. 그 막
아,
자,
목소리만 나오게. 목소리만 다.
이게 뭐야?
자, 오늘은 할리갈리를 할 건데 여기 둘이 해서 이긴 사람이 저하고 붙을 거고 저하고 저하고 이긴 사람하고 붙어서 이긴 사람이
아이.
아, 너무 빨라.
끝판왕 아빠하고 붙을 거예요. 이렇게 할리갈리는 어떻게 하는 게임이냐면 똑같은 이렇게 카드를 이렇게 냈는데 똑같은 과일이 다섯 개가 나오면 똑같은 과일이어야 해요.
정말.
똑같은 과일 다섯 개가 나오면 종을 쳐요. 근데 종을 먼저 친 사람이 이 카드를 가져가는 거고 카드가 없어진 사람이 지는 거예요.
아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정말 잘하죠? 얘가 손이 되게 빨라요. 얘도 잘해요. 아이, 잘한다.
아니야, 나 못해.
자,
나 할리갈리
잘해, 잘해.
시작.
아니야,
못해.
너 해.
잘해, 잘해.
너 해. 너 해.
오!
오!
근데 뭐야?
도윤이가 빨랐다.
어, 근데 어차피 나
이거 여기다가 넣어야겠다.
그렇지.
도윤이가 빨랐어.
응, 그렇게 더.
저기요?
응. 저가 할리갈리를 못해요.
저가 아니야. 제가.
제가 할리갈리를 잘은 못해요.
못해요, 못해요. 그런 거는 별로,
에이, 뭐야?
별론 것 같아.
응.
뭐야? 아이, 아이.
다섯 개짜리 빼놨어. 여기 카드 중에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가 있어요. 근데 똑같은 거에 다섯
아니잖아.
예!
개잖아요. 그러니까
나 이렇게
봐봐.
다섯 개 나오면 이렇게 칠라, 잘 치잖아요.
내려고 했는데 언니 반칙. 그만해.
어디 뒤에 갖다 놔, 자꾸.
다섯 개짜리 지금 뒤에 갖다 놓는 거예요. 지금 다섯 개짜리만 골라가지고.
안녕하세요.
이게 잘못 치면 한 장을 줘야 돼요.
나 먼저 쳤어.
아니야,
내가
아,
아니야.
이건 도윤이가 빨랐어요.
도윤이, 도윤이, 아니 도윤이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여기 이렇게 쳤는데 얘가 이렇게 쳤어.
도윤이야. 아닌데?
손이 밑에 있었잖아.
아니야.
얘 손이 밑 이렇게 이렇게 있었잖아.
빨리 친 사람이야.
아니야.
빨리 친 사람. 근데 내가 봤는데 얘가 더 빨리 쳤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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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막상 막하네요.
왜 이렇게 빨리 내냐고?
이거 봐, 도윤이 손이 먼저 밑으로 갔잖아.
아니, 줘.
다섯 개짜리 안 돼.
줘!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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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줘!
아니야. 나, 나 먼저 해.
줘. 줘, 줘, 줘.
도윤이 패, 서윤이 패배.
세배가 뭐야?
졌어.
졌어.
응?
오케이.
나?
졌어.
다시 섞어.
줘. 따로 줘야지.
여기에도 나.
나와.
아빠가 아빠가 방금 서윤이라고 했어.
이렇게 줘야 돼? 다 똑같이?
이제 다시 냥이는 위치로.
응?
안녕하세요.
자,
삼남매티비의 첫째 냥이입니다.
두 번째 토너먼트, 두 번째 시작 게임 시합이에요.
언니야 하면 내가?
자,
시작.
아, 왜 이렇게 빠르냐고.
이거 차라리 노란 거지.
너하고 하면 내가 잘해.
아? 어.
장난 아니?
아니, 안 돼? 다섯 개짜리 말고.
아니, 아니지.
아니, 다섯
아무.
야, 그렇게 확인하는 거는
개짜리. 어이구.
줘.
반칙이에요.
너 그거 가운데에다 넣어놔.
어, 되면 여기야.
빨리. 한 장 내놔. 다섯 개짜리. 으. 저 지긋지긋하다.
예쁜 말 쓰세요.
네.
아이. 하지만 다섯 개짜리가 있다!
다섯 개짜리 언니가 다 골라놓는다.
아니. 아이.
내가 어차피 줘야 된다고 했지.
그게 뭐야?
카메라. 아이씨, 먼저 낼 걸. 아이씨, 먼저 낼 걸.
뭔 소리야.
아이씨, 먼저 낼 걸.
아니.
이씨. 나 끝!
이겼어요. 제가 이겼어요. 제가 이겼습니다. 자, 이제 아빠하고 붙을게요.
자, 아이고.
아빠하고 나하고 붙어보고 싶다.
아빠님. 이렇게 좀 갈까요?
지금 아빠랑, 아빠랑 언니랑 하면 막상 막하야.
좋았어.
전기 또, 전기 또.
자, 시작.
우리 집 할리갈리 왕은 아빠입니다.
누가 이기는 사람, 여기서 이기는 사람이 왕이지.
와, 응. 근데 저번에 했을 때는 아빠가 왕이었어요.
막상 막한데?
아!
<laughs> 아빠 굴러왔죠.
어떡하죠?
아이씨. <laughs> 아빠 빠르다.
이건 무슨 상황이죠?
아빠 흔들려. 아빠 그래도 아빠는 많아.
아빠님 지금 화났습니다.
아, 되게 빠르다.
Angry, I'm angry.
아.
예! 드디어 이겼습니다, 친구들.
오, 아빠 잘하는데.
아빠 카네이션에 가시 있지?
띵!
어, 없을걸? 어.
이렇게 이렇게 줬어.
어. 이걸 누르면 안 되는데. 아.
여기에서 다섯 개 나오면 진짜 안 되는데.
아빠 물어봐. 아빠 대박. 와, 아빠 손이 빠르네.
I'm angry.
이렇게.
I'm 완전 angry.
야, 이거 좀 애매한데?
이거 내가 졌어. 애매하긴 해.
다섯 개짜리를 아빠가 사라.
이건 무슨 상황이에요?
아.
다시 살려나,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친구들.
아빠 그래도 아빠는
다섯 개 나와라, 제발. 뭐합니까?
아, 나 아직 안 했는데?
응?
내가 뭐 낼 차례인데 너, 너 냈는데?
아닌데?
맞는데?
아닌데?
아닌데?
아니야.
내가 내야 되는데 네가 냈는데?
안 돼?
아니야.
알았어.
아빠 말이 맞는데?
I angry.
I angry. I angry. 나도 잘렸다 목이. 나도 잘렸어.
이거 계속 그렇게 갈 거잖아.
그럼 이렇게 해서 섞을게. 됐지?
알았어. 해. 너 먼저인가?
아니야, 그냥.
맞아, 너 먼저. 어, 아.
Yeah.
안 돼, 안 돼, 안 돼. 아빠가 이겨야 돼.
어우, 씨. 빨리 끝내야 되는데, 이거.
Oh my god, 소리가.
Oh my God, 엔지가 방금 꼈어.
막상 막한데?
붕붕붕.
그러네.
내가 없어질라 그러면 내가 또 치고 막 그래가지고 안 끝나겠는데.
와우.
두 장 남았어요, 친구들. 이거 어떻게 하죠?
짠.
끝.
종료되었습니다.
아빠가 할리갈리 왕입니다.
안녕.
안 돼, 나랑 또 하자, 아빠.
안녕.